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마태복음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너무 잘 알려진 말씀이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분명하고 단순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말씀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다른 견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이 당시 고대 사회에서 특별히 종교와 신앙에 있어서 참 독특한 것이라는 겁니다. 어느 누가 기도하면 반드시 얻는다, 이런 말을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게 말했는데 그대로 안 되면 그건 거짓말이고 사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종교에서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그렇게 말하기 쉽지 않아요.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은 당시의 기록으로서도 굉장히 특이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있었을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요. 그러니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 조금도 망설임이 없으세요. 구하라, 줄 것이다. 찾으라, 찾게 될 것이다. 두드리면 열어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절기도 예배도 잘 지켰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진실로 다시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면 얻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죠. 우리가 하는 기도는 형식적인 제의문을 읽는 것도 아니고 단순한 주문처럼 정해진 절차이기 때문에 그냥 의미 없이 하는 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는 이런 확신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것이 없다면 우리의 기도는 이방인들이 중언부언하는 기도와 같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있죠. 하나님은 내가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던데, 간절히 믿고 기도했어도 내게 응답하지 않으시던데. 왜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응답은 내가 원하는 대로 혹은 내가 기도한 말 그대로 이루어져야만 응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악한 사람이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주는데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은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떡을 주지 않겠느냐가 아니에요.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을 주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쓰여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시지 나쁜 것으로 주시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비록 그것이 내가 구한 것이든 내가 구한 것이 아니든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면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자녀가 사탕을 달라고 할 때 돌을 주지는 않죠. 그렇지만 건강을 위해서 사탕 대신 과일이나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줄 수는 있죠. 아이가 말한 대로는 아니지만 더 좋은 것으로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모양이든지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마음껏 기도하세요. 이것이 옳은 기도일까 아닐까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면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선하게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은혜를 받는 자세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 믿음의 행위를 드리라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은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성경뿐 아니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같은 가르침이 많이 있죠. 우리가 학창시절에 배웠던 말들도 있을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이 앞에 구하라는 말씀과 연결되는 것은 아니에요. 따로 떨어진 가르침이라고 하는 게 더 좋죠. 그런데 오늘은 이 말씀을 앞에 기도와 함께 연결해 봤어요. 받고 싶은 대로 너도 행하라. 받고 싶은 대로 너도 행하라. 내가 기도하면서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은혜를 받는 자의 자세는 무엇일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해야 하지 않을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시길 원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일해야 하지 않을까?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기 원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해야 하지 않을까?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면 하나님이 내게 달려오시기를 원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달려가야만 하지 않을까? 믿음의 행위를 드려야만 은혜를 받는 것은 아닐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만 그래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는 건 아닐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싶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정도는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내게 무언가를 해주시기만 원하지 말고 나도 하나님을 위해 믿음의 길을 걷고 헌신하며 살아야 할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 무엇을 원하는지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을 위해서 똑같이 그 일을 해보려고요. 생각해 보니 최근 저는 하나님께 마음의 평강을 자주 구하더라고요. 최근 마음이 많이 어려워서 평화를 구하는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단했습니다. 오늘 하루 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평화를 이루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겠다. 여러분은 무슨 결단을 가지셨습니까? 그 결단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되고 귀한 하루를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